Ooh, goodbye my girl. Ooh,
Now,
oh goodbye, oh goodbye, goodbye my girl.
I gotta let my goddess listen. 고작 원하는 게 이별이라면 okay, 선택은 너의 것. 매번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고 사랑은 혼자만의 만족 같은 지루한 클래스. 비겁한 변명은 계속됐고 네 감정 없는 진심은 like mockingbird. 좀 힘들 수도 있겠지, But I can do it. 불타는 사진 속 웃고 있는 우리.
지난 밤과 항상 똑같아. 너는 외면하고 나만 매달리는 사이는 지쳤다고. 항상 난 너였기에 oh, 매일 밤 외로워 괴로워 지겨워. 이젠 떠나줄게. 내가 싫어지게 더 이상은 귀찮게 매달리지 않게. I'm gonna be better. 자리 없는 게 더 오늘따라 비밀이 너무 많은 너. You make me go insane. She give me so much pain. I won't be back again.
You make me go insane. She give me so much pain. I won't be back again.
I wanna hate you girl.
오늘도 착각했어 네가 옆에 있다고. 여전히 난 그대로인데 너 왜 없냐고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너였어. 다 버렸어.
너였어 다 버렸어 바보였어.
다 너만 아는 바보였어. 늘 나를 쥐었다 폈다 구겼다 폈다 우습다 종이 접듯 접었다 폈다.
Oh, oh, yeah, yeah.
참 미련하게도 아직도 너를 원해. 제발.